유시민 작가가 정의당 당원이 아니라고 전했다. 유시민 작가는 십삼 일 방송된 엠비씨 이천십팔 제칠 회 전국동시지 방선거 개표방송 배철수의 선거캠프 코너에서 이제 당원 아니다 라고 털어놨다. 유시민은 탈당했냐 라는 전원책 질문에 탈당보다는 이라고 말을 아낀 뒤 하여튼 당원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다. 유시민 작가는 정 계 은퇴 선언 후 통합진보당을 거쳐 정의당 평당원으로 있었다. 김수정 기자 에스더블유에이엔디아이브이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씨오 점 케이알 사진는 엠비씨 개표방송 화면 캡처 카피리 지에이치티에스 티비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